우리가 거룩해지는 법이라는 주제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 너무나도 빨리 변하고 어, 그러면서 사람들은 오히려 점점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상보다는 보이는 세상 것들을 쫓아다니면서 집착하면서 어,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 명령은 신구약 성경을 가리지 않고 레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성경이 계속해서 이 거룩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거룩, 성결, 정결 뭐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가 바로 카다시라는 말이 있는데, 이 카다시라는 말은 이렇게 다양하게 문맥에 따라 번역이 됩니다. 세상에서, 세상에 속된 것에서 잘라지고 분리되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 물건, 재물, 바로 이것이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고유한 성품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어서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해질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더러운 것들과 잘려지고 분리되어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인간의 코에 불어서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죠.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당연한 명령이라는 것이죠. 거룩한 사람은 그의 영이 먼저 거룩해지면 그의 혼이 따라서 거룩해지고 그의 영과 혼이 거룩해짐으로써 그의 온몸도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할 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을 보면 모세가 증거의 두 돌판을 하나님 앞에 받아서 시내산에서 내려오자 모세의 얼굴에는 사람들이 쳐다볼 수 없을 만큼 광채가 빛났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고 얼굴에 광채가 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사람은 빛나는 얼굴, 즉 광채가 나는 것이다 말이죠. 그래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태초부터 말씀으로 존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구원의 말씀이요 우리를 구원하는 권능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을 늘 깊이 묵상하시고 주님의 보혈의 권능을 자주 깊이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시고 읽으시고 쓰시고 암송하시고 묵상하시고 그리고 생활 속에 적용하며 순종하실 뿐만 아니라 기독교 이천 년 역사의 위대한 고전인 많은 책들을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유명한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존 번연의 천로역정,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과 같은 빛나는 고전들, 그런 고전들을 자주 읽고 묵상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늘 기도할 때 거룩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에게 충만해져서 점점 우리는 거룩해집니다. 그래서 기도를 막, 기도를 깊이 하고 기도를 또 많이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거룩해져서 그의 온몸이 빛이 나는 것입니다. 금식하는 사람도 음식을 오랫동안 먹지 않아서 그냥 초췌할 것 같은데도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과 그냥 밥이 없어서 밥을 굶는 사람의 얼굴은 전혀 다릅니다. 또 기도를 깊이 또 많이 한 사람의 얼굴은 화장품을 구태여 많이 바르지 않아도 하얗고 맑고 빛이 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들은 늘 많이 깊이 자주 기도하셔서 더 아름답고 거룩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집, 즉 교회에 자주 계속 출입할수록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대하 칠 장 십육 절을 보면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하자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저는 머릿돌에 있는 성경 구절을 보통 사람들이 이제 디모데전서에 있는 내용을 싣는데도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저희 교회 머릿돌에다가 새겼습니다. 지금 나가보면 바로 그 말씀이 걸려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집에 늘 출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거룩한 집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성물에 늘 접촉되기 때문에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나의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제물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을 것이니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됨이라. 여러분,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교회에 오는 것이 주저하고 두려운 생각이 들겠지만은 이 두렵고 주저하는 이런 마음을 넘어서서 굳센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서 우리가 가능하면 교회에 자주 출입하셔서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 늘 예배함으로써 거룩해집니다. 시편 구십구 편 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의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예배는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요, 경배와 찬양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것을 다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룩하고 감동시키는 행위입니다. 요한복음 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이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교회에 와서 일정한 형식의 형식을 갖춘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셨어요. 제물은 죽어야 되지만 우리는 죽지 않고 살아있는 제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 예배에 대해서 이 절에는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도 교회에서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깊이 분별하셔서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찬양할 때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과 늘 접속되어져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역대하 오 장 십삼 절을 보면 나팔을 불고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하나님의 전에 구름이 가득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그의 영혼은 거룩해집니다. 이제부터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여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예수님의 성찬에 참여할 때 거룩해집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시는 성찬을 우리를 위하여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남들이 참여하니까 나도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형식적으로 성찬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주님의 떡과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과 피에 죄를 짓는 것이니 자기를 먼저 살핀 다음에 주님의 떡과 잔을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찬을 받을 때 주님의 몸과 피가 우리의 몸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찬을 더욱 사모하시며 성찬에 바르게 참여하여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곱 번째로 구원받은 성도들과의 신령한 교제를 통하여 더 거룩해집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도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다 보면 점점 그들의 모습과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습성을 닮아서 세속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중에는 바르고 점잖은 사람들도 혹 있지만 그들을 많은 사람들이 술 마시고 야한 농담 주고받고 남을 흉보고 헐뜯고 도박하고 서로 싸우고 그러면서 그 영혼은 추하고 황폐해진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보다는 믿는 성도들과 계속 신령한 교제를 하면서 점점 거룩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중세기 수도원의 수도자나 성직자들은 오랫동안 주님을 집중하며 수도의 수행에 집중하면서 그들의 얼굴빛은 기쁨과 은혜와 평강이 충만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서로가 또 바라보면서 은혜를 받고 그들은 또 거룩한 교제를 통하여 거룩해져 갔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능하면 믿음이 좋은 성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 기도를 많이 하는 성도, 늘 긍정의 말을 하는 성도, 마음이 넓은 성도들과 깊이 교제하셔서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계속하는 동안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 면전에서의 삶, 이런 신전의식이라는 말로 기록이 되고 라틴어로는 바로 coram Deo, coram은 앞, Deo는 하나님, 하나님 앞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임재 연습은 지금부터 삼백 년 전 프랑스의 깔멜 수도원의 로렌스 형제의 경건한 신앙 연습과 훈련이었던 것입니다. 로렌스 형제는 자신이 하나님을 소유한 엄청난 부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돈과 명예와 건강의 이런 선물보다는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임을 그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계속해서 하나님 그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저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저를 사용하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계속하며 기도했을 때 자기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그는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로렌스 형제의 유일한 소원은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단 한 번도 그는 불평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굳게 믿었습니다. 로렌스 형제는 수도원의 주방에서 요리를 하든지 설거지를 하든지 장작불을 피우든지 어떤 허드렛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단순하고 즐겁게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분은 일을 시작할 때 기도하고, 그분은 일하면서 계속 기도하고, 그분은 일을 마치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 연습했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온전함에 이르고 자기를 죄악에서 지켜 거룩해지는 길이라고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자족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일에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잃어버린 시간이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와 만나는 어떤 사람이든지 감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공손하고 친밀했던 것입니다.
갈멜 수도원 수도자들이 임종을 앞둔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십니까? 그는 마지막 숨을 몰아쉬며 임종하기 직전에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가 앞으로 영원히 하게 될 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분을 경배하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인생의 모든 걱정거리를 그분께 맡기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사랑하는 일만이 우리의 삶의 온전한 목적과 사명입니다. 로렌스 형제는 천육백구십일 년 이월 십이일 아무런 고통도 없이 두려움도 없이 부활의 소망과 충만한 기쁨과 평안 속에 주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말씀과 기도와 교회 출입과 예배와 찬양과 성찬 참여와 성도의 교제도 하나님의 임재 연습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거룩해지는 능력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거룩함은 성령의 열매요, 모든 능력과 승리의 원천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뜻이요, 평생 우리가 수행해야 될 사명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떠보니까 완전히 나는 거룩해졌다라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끊임없이 거룩을 반복하면서 거룩해지기를 반복하면서 거룩해져가는 것입니다. 유능한 의사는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에게 당신은 술을, 술을 조금씩만 마셔라, 당신은 낮에 마시면 실수하니까 밤에만 마셔라, 이렇게 말하는 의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술을 끊지 않으면 당신은 죽소라고 그렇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판사는 상습 절도범에게 가능하면 도둑질하지 마시오, 도둑질하려거든 부잣집만 도둑질하시오, 이렇게 말하는 판사는 없습니다. 단호하게 그가 도둑질한 죄에 대해서 정죄하고 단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생활은 누구와도 적당하게 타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죄와 육신의 정욕과 마귀의 유혹을 단호하게 끊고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거룩한 투자를 하고 거룩한 낭비를 하고 거룩한 연습과 훈련을 계속하는 동안 우리는 나도 모르게 점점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어떤 수도자, 수도자가 유럽에 잘 알려진 유명한 성자를 만나기 위해서 북아프리카까지 머나먼 길을 찾아갔습니다. 수도자는 소문난 그 성자가 나이도 지긋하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구두 구두점에서 남의 구두를 수선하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수도사는, 수도자는 성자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성자라고 부르는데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다만 저는 손님이 맡겨놓은 구두를 예수님의 구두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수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면서 거룩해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일이든지 우리 하나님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듯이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고 속된 것, 거룩한 사람과 속된 사람, 거룩한 직업과 속된 직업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그가 어떤 일을 하든지 상관없이 만나는 사람을 진실하고 온유하고 따뜻하게 대하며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께 하듯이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하는 사람이 거룩한 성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말씀과 기도와 교회 출입과 예배와 찬양과 성찬식 참여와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통하여 더욱 여러분들이 거룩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성령 안에서 날마다 거룩해져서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며 우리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토록 찬송, 찬송받